네, 십일 번 풀어보겠습니다. 상관계수는 몇이니? 결정계수가 영 점 육사래. 그럼 상관계수는 뭐야? 영 점 팔 아니면은 마이너스 영 점 팔이죠. 왜냐, 제곱해서 결정계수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럼 기울기 봐주라 그랬죠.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알아볼 때는 회귀계수 추정량의 기울기가 뭐야? 마이너스잖아. 그럼 상관계수 몇이야? 마이너스 영 점 팔, 일 번이죠. 그래서 요런 식의 문제 많이 그전에도 출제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보자마자 아마 풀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십이 번 도수분포표가 주어져 있을 때 중앙값은 어디에 있는가를 찾는 거죠. 자, 그래서 도수가 나와 있고 상대 도수가 나와 있어. 상대 도수는 다 더하면 몇이야? 백 퍼센트 일이 되죠. 자, 그래서 도수가 있는 데는 상대 도수가 없고 상대 도수가 있는 데는 도수가 없죠. 요렇게 빈칸이 뚫려 있다고. 그래서 요 빈칸들을 추론해서 풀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구멍이 안 뚫린 부분만 살펴봤더니 몇이야? 삼십육이죠. 삼십육이라고 합계를 다 찾으면. 그럼 거기에 남은 상대 도수가 이거 다 더하면 일이 나와야 되는데 요렇게 셋이 더하면 영 점 사잖아. 그럼 요 삼십육이 몇 퍼야 돼? 육십 퍼센트여야 된다는 소리죠. 영 점 육이 돼야 된다는 소리야. 자, 그럼 십 퍼센트는 몇이야? 육이란 소리죠. 삼십육이 육십 퍼센트면 육으로 나눠주시면은 십 퍼센트는 육이잖아. 그럼 백 퍼센트는 몇이야? 육십이란 소리죠. 그래서 전체가 육십 명이 있다는 소리잖아. 그래서 십 퍼센트마다 여섯 명이라고. 그래서 위에서부터 다시 채우면은 이십 점 미만인 애들이 십 퍼센트 있으니까 여기 여섯 명 있는 거고, 여기 이십 퍼센트 있으니까 열두 명 있는 거고, 여기 다시 십 퍼센트 있으니까 여섯 명 있는 요런 도수분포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빈칸들을 다 추론하고 나서 육십 명이니까 중앙값은 어떻게 구해? 삼십 번째랑 삼십일 번째 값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죠. 그럼 삼십 번째 값 어디 있는지 찾아보기로 했어. 그럼 여기까지 다 더하면 몇, 몇 명이야? 십이 더하기 십이니까 이십사 명이죠. 육십 점 미만까지 이십사 번째 값까지 나온다고. 그러고 나서 요 사이에서 몇 명이나 나와? 삼십 명이나 나온다고. 그렇기 때문에 삼십 번째나 삼십일 번째나 다 뭐가 돼 있어? 여기 안에 들어가 있겠죠. 육십 점이랑 팔십 점 미만 사이에 들어있는 값이라고. 그래서 중앙값 구해도 당연히 여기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정답 몇 번? 삼 번이 되는 무슨 문제? 쉬운 문제였습니다. 이 삼십이란 게 너무 커. 그렇죠? 여기에 애들이 다 몰빵돼 있어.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중앙값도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숫자를 좀 분배해서 냈어야 되는 게 아닌가. 너무 중앙값 찾는 게 쉬웠다. 근데 대신에 이렇게 빈칸이 뚫려 있을 때 어떻게 해서 추론해 갖고 요 도수들을 채울까? 요거는 조금 머리를 써봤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뭐 문제 자체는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십삼 번 풀어보겠습니다. y를 x제곱이라고 할 때 x는 요런 확률 분포표를 갖는데 그때 y랑 x의 공분산을 구해보랍니다. 자, 요거는 푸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짜 y에다 대입해. 그럼 x랑 x제곱의 공분산 구하는 거잖아. 그럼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곱하기 이엑스의 제곱 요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또 뭐에? 제곱인 확률 분포표 또 만들고 세제곱인 확률 분포표 또 만든 다음에 각각의 기대값 구해서 계산해 주시면 된다고. 그래서 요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뭐냐? 제곱인 확률 분포표. 그래서 y의 확률 분포표를 만들려고 해봤어. 근데 영은 제곱해봤자 영이고 일은 제곱해봤자 일이잖아. 그러고 나서도 다시 확률이 뭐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요렇게 보니까 얘네 둘이 뭐해? 똑같죠. 결론 뭐야? x랑 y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당연히 세제곱 하더라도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공분산 x랑 y 구하라는 거를 뭘로 바꿀 수 있냐? 공분산 x랑 그냥 자기 자신 x 구하라는 문제로 바꿀 수가 있다고. 그럼 뭐해? x의 분산 구하는 문제가 된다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분산을 구하려고 했어. 그럼 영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 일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이니까 딱 좌우 대칭이죠. 그럼 딱 가운데 이분의 일이 뭐겠어? 평균이겠죠. 자, 분산은 뭐야? 편차 제곱의 평균이라고. 자, 그래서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의 편차 몇이야? 이분의 일이죠. 그걸 제곱해. 그럼 몇이야? 사분의 일이고. 여기 또 이분의 일에서 영까지의 또 거리도 몇이야? 이분의 일이죠. 그걸 제곱해. 그럼 몇이야? 사분의 일이죠. 요 값들의 뭐라고? 평균이라고. 그럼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몇이 돼? 사분의 일이 되겠죠. 정답 몇 번? 이 번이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정석적으로 풀어도 충분히 풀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제곱, 뭐 세제곱 이런 확률 분포표 만들 수가 있죠. 그냥 요 값만 뭐 하면 돼? 제곱, 세제곱 하시면 된다고. 근데 제곱하고 났더니 얘네들이 그냥 같네. 그래서 아, x의 분산 구하라는 문제구나 라고 이렇게 돌려서 생각해서 푸셔도 된다고. 뭐 어떤 방식으로 풀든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십사 번 모분산의 비 검정하려고 한답니다. 그 다음에 일보다 크다 검정하니까 무슨 검정? 우측 단측 검정이 되죠. 자, 그래가서 A에 아홉 명, B에서 일곱 명 뽑고 A, B의 표본 분산이 사랑 일이 나왔대. 그때 검정 통계량 값과 검정 결과를 구해보랍니다. 자, 모분산의 B의 검정 통계량 어떻게 구해? 요거 꼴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된다고. 에스에이 제곱 나누기 에스비 제곱 요렇게 된다고. 검정 통계량이. 바로 귀무가설에 있는 모분산에 대한 비를 똑같이 표본 분산의 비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A의 지금 표본 분산이 몇이야? 사고 B의 표본 분산이 몇이라고 지금? 일이라고. 그래서 검정 통계량 몇이야? 사죠. 그래서 삼, 사 번이 정답이고. 자, 얘를 이제 우측 단측 검정할 거니까 기각치를 찾아야 되는데 얘는 F분포 따르고 자유도가 뭐야? 자유도가 A 자유도, B 자유도를 쓰는데 일씩 빼줘야죠. 그랬기 때문에 팔 콤마 육, 영 점 영오 값이 기각치가 됩니다. 그게 지금 몇이래? 사 점 일오래. 그러면은 우리가 구한 검정 통계량은 사 점 일오보다 뭐에? 작죠. 그럼 귀무가설 기각할 수 있어 없어? 없게 되죠. 정답 몇 번? 사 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분산의 비검정의 검정 통계량 구하는 식 너무 쉽잖아. 그쵸? 요거 당연히 외워주셔야 되고 우측 검정이니까 자유도 어떻게 되는가만 확인해 주셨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십오 번 풀어보겠습니다. 확률 변수 x가 시행횟수는 사, 성공 확률은 p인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대.
그래서 요거를 검정하고 싶어서 기각역을 요렇게 만들었을 때 P는 사분의 일에서의 검정력 몇이냐. 이항분포의 확률 검정하는 게 뭐라고? 이항검정이라고. 근데 이항검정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되고 그냥 요거의 정의에 맞게 적어주셔서 그때의 확률값 찾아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검정력은 어떻게 돼 있어? 조건부 확률인데 얘도 뭐가 참일 때? 대립가설이 참일 때 검정하는 거니까 좋은 거니까 뭐에? 기각역이 나올 확률이죠. 귀무가설 기각해서 대립가설이 맞다라고 증명해 주는 확률이라고. 자, 그래서 기각역 다시 쓰면 어떻게 돼? 기각역은 x가 영보다 작다이고, 그다음에 귀무가설이 참인 상황은 p가 삼분의 일보다 작은 경우는 여러 경우가 있는데 그중에서 어떤 경우만 p는 사분의 일일 때의 확률값 구해보랍니다. 자, 근데 애초에 x가 뭐였어? 이항분포죠. 네 번 시행하는데 p가 몇일 때? 사분의 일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다고. 그랬을 때 뭘 구하라고? x가 영보다 작을 확률 구하라고. 이항분포니까 x는 뭐야? 이산형 확률 변수라고. 그 중에서 뭐야? 성공하는 횟수죠, x는. 그럼 영 이하인 경우는 뭐밖에 없어? x는 영인 경우밖에 없죠. 성공하는 횟수니까 마이너스일 수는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영인 경우만 있다고. 그래서 x가 요런 이항분포 따르고 있을 때 영이 나올 확률 계산해 줘라 라는 말이죠. 어떻게 구하면 돼? 사 씨 영 곱하기 얘를 영승해 주시고 얘의 반대 사분의 삼을 사승해 주시면 되죠. 그럼 여기도 일, 여기도 일이니까 사분의 삼의 사승이 되게 됩니다. 정답 몇 번? 이 번이 되는 무슨 문제? 쉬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항 검정 모르셔도 되고 이 검정력을 내가 정의에 맞게, 확률의 정의에 맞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항분포의 확률로 해석만 잘 해주신다면은 이항분포의 확률 구하는 공식으로 쉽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을 겁니다.